안녕하세요. 선애국TV 김선기입니다. 오늘 목사님께 드리는 편지 시리즈. 이번 편지는 저에게 특별히 의미 있는 편지입니다. 40대 초반의 젊은 목사님. 그리고 제 목원대학교 신학과 후배. 제가 목원대 신학과 다닐 때 몇 년 후배로 들어온 친구입니다. 지금은 어엿한 목사가 되어 자기 교회에서 양떼를 치고 있습니다. 그 후배가 저한테 연락을 했습니다. 형, 나도 전광훈목사님께 편지 쓰고 싶어. 형 채널에서 읽어줄 수 있어? 저는 물었습니다. 야, 너 목사인데 괜찮겠어? 이런 거 하면 힘들어질 수 있어. 그랬더니 후배가 말했습니다. 형, 그래서 못하면 나도 예수님 제자 자격 없는 거지. 핍박받는 선배 목사님한테 편지 한 장 못 쓰면 무슨 목사야? 그 말 듣고 제가 부끄러웠습니다. 이 후배가 저보다 믿음이 더 크구나. 지금부터 젊은 목사, 제 목원대 신학과 후배의 뜨거운 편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전광훈목사님께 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저는 목원대학교 신학과를 졸업하고 지금은 작은 교회에서 목회하는 목사입니다. 올해 42입니다. 목사님 평안하십니까? 아니, 그곳에서 평안하실 수가 없다는 걸 압니다. 그래도 여쭤봅니다. 하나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건강은 어떠십니까? 추위는 견딜만 하십니까? 잠은 주무실 수 있으십니까? 목사님, 저도 목사입니다. 목회자가 어떤 존재인지 압니다. 매주 강단에 서야 하고 양떼를 먹여야 하고 위로해야 하고 가르쳐야 하고 그런 목사님이 지금 그 좁은 곳에 갇혀 계십니다. 강단이 아닌 독방에 계십니다. 양떼가 아닌 벽을 보고 계십니다. 얼마나 답답하십니까? 얼마나 그리우십니까? 교회가 성도들이 강단이. 목사님, 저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수많은 목사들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버텨주십시오. 목사님, 제 이야기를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저는 1983년생입니다. 목원대학교 신학과 08학번. 김선기 형이 제 몇 년 선배입니다. 선기 형이 학교 다닐 때 저는 신입생이었습니다. 형이 많이 챙겨줬습니다. 밥도 사주고 신앙 상담도 해주고 신학교 다닐 때 꿈이 있었습니다. 나는 멋진 목사가 될 거야.
큰 교회 담임 목사가 되어서 수천 명 앞에서 설교할 거야. 솔직히 그런 꿈을 꿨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졸업하고 전도사 생활 10년. 밤새 새벽기도 인도하고 주일학교 아이들 가르치고 교회 청소하고 심방 다니고 그렇게 10년 지나서 작은 교회 개척했습니다. 성도 50명 남짓한 작은 교회. 대형 교회 꿈은 접었습니다. 하지만 행복합니다. 제 양떼들이 있으니까요. 매주 말씀 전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목사님, 제 목회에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목사님을 알게 된 후로. 목사님을 처음 알게 된 건 2019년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솔직히 불편했습니다. 목사가 왜 정치해? 교회는 교회 일이나 하지. 저렇게 시끄럽게 하면 교회 이미지 안 좋아져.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다른 목사들도 대부분 그랬습니다. 전광훈? 너무 튀어. 조용히 하지. 저도 그 무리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2020년 코로나 때 교회가 문을 닫았습니다. 예배가 금지됐습니다. 저는 당황했습니다. 이게 맞나? 예배를 못 드리는 게 맞나? 근데 대부분의 목사들이 조용했습니다. 정부가 하라는 대로 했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그때 목사님만 외치셨습니다. 예배는 못 막는다. 이건 신앙의 자유 침해다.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목사님이 맞았구나. 우리가 비겁했구나. 양떼를 지켜야 할 목자가 늑대 앞에서 도망친 거구나. 목사님 감사합니다. 눈을 뜨게 해주셨습니다. 목사가 뭘 해야 하는지 알게 해주셨습니다. 그냥 교회 안에서 설교만 하는 게 목사가 아니라 이 시대를 향해 선지자적 외침을 해야 한다는 것. 그게 진짜 목사라는 것. 목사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목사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국 교회 안에서 목사님 이야기 꺼내기 쉽지 않습니다. 목사 모임에 가면 목사님 이름만 나와도 분위기가 이상해집니다. 그 사람은 좀 정치 목사잖아. 너무 튀어서 문제야. 대놓고 비난하는 목사들도 있습니다. 저는 처음엔 그냥 조용히 있었습니다. 괜히 나섰다가 왕따 당할까봐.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최근에 목사 모임에서 한 목사가 목사님 비난하길래 제가 말했습니다. 그 목사님이 뭘 잘못했습니까?
예배 지키려고 싸운 게 잘못입니까? 우리는 뭘 했습니까? 분위기가 싸해졌습니다. 몇몇은 저를 이상하게 쳐다봤습니다. 하지만 목사님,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모임 끝나고 두 명의 목사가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목사님 말이 맞아. 나도 사실 그렇게 생각해. 근데 말을 못했어. 목사님, 겉으로 말 못해도 속으로 목사님 편인 목사들이 있습니다. 숨어있는 7,000명이 있습니다. 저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이제는 숨지 않겠습니다. 목사님, 지금 많이 힘드시죠? 목회자로서 가장 힘든 건 양떼를 돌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강단에 서지 못하는 것입니다. 저도 코로나 때 2달 동안 대면 예배를 못했습니다. 그 2달이 얼마나 길었는지, 양떼들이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목사님은 지금 몇 달째입니까? 그 마음이 얼마나 타들어가십니까? 목사님, 제가 요즘 묵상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시편 27편 4절입니다. 다윗도 쫓겨다닐 때가 있었습니다. 성전에 가지 못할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마음은 늘 성전을 향했습니다. 목사님도 지금 성전에 계시지 못하지만 목사님의 마음은 성전을 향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을 아십니다. 저는 매일 새벽 기도 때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저희 교회 성도들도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전광훈 목사님을 지켜주세요. 그 목사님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속히 강단으로 돌아오게 해주세요. 목사님, 하나님이 응답하실 겁니다. 기다림의 시간이 지나면 더 큰 은혜가 있을 겁니다. 목사님, 저 약속드립니다. 저는 40대 초반입니다. 목회자로서 아직 한창입니다. 앞으로 20년, 30년 더 강단에 설 수 있습니다. 그 세월 동안 목사님이 가르쳐 주신 것을 전하겠습니다. 첫째, 강단에서 대한민국을 외치겠습니다. 더 이상 교회 안에만 갇혀있지 않겠습니다. 이 나라의 현실을 말씀하겠습니다. 성도들이 깨어나도록 가르치겠습니다.
둘째, 젊은 목사들을 일으키겠습니다. 저처럼 숨어있는 목사들이 많습니다. 그들에게 용기를 주겠습니다. 목사님의 뜻을 이어갈 후배들을 세우겠습니다. 셋째, 광화문에 서겠습니다. 목사가 광화문에 서면 안 된다고요? 예수님은 성전 밖으로 나가셨습니다. 저도 교회 밖으로 나가겠습니다. 목사님, 저는 목사님의 후배입니다. 선기형의 후배이기도 하지만 목사님의 신앙 후배입니다. 선배가 걸어간 길을 후배가 이어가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목사님, 이 편지 쓰면서 제 목회 인생을 돌아봤습니다. 부끄러웠습니다. 비겁했습니다. 눈치 보며 살았습니다. 목사님, 저도 주님 앞에 떳떳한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 목사님처럼 두려움 없이 진실을 외치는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 아직 멀었지만 목사님을 본받아 한 걸음씩 나아가겠습니다. 목사님 나오시면 저희 교회에 꼭 와주세요. 작은 교회지만 성도들이 목사님을 기다립니다. 목사님 설교 듣고 싶어 합니다. 그날이 오면 저는 강단을 목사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맨 앞줄에 앉아서 목사님 설교를 듣겠습니다. 목사님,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목원대 신학과 후배, 40대 젊은 목사 올림. 샬롬. 지금까지 제 목원대 신학과 후배, 젊은 목사가 전광훈목사님께 쓴 편지였습니다. 제 후배가 자랑스럽습니다. 목사라는 직업. 요즘 세상에서 쉬운 길이 아닙니다. 특히 이런 편지 쓰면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 후배는 용기를 냈습니다. 숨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에는 숨어있는 목사들이 많습니다. 속으로는 목사님을 응원하지만 겉으로 말 못하는 목사들, 그분들도 용기를 내시길 바랍니다. 숨어있는 7,000명이 나오면 이 나라가 바뀝니다. 여러분, 혹시 목사님이시거나 신학생이시거나 교회에서 사역하시는 분들 계시면 댓글로 마음을 나눠주세요. 함께 기도하고 함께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선애국TV 김선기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목사님께 그리고 대한민국의 모든 목회자들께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샬롬.